없, 없잖아.
<laughs> 아니, 일단 저거
어? 동의서 바로 밑에다가 이하 여백입니다 라고 쓰라고.
이름, 이름 다른 거 쓰면 안 돼? 미도리, 막 이런 거.
아, 아, 서- 야, 일부러 오타네.
<laughs> 이름. 그래.
사라지, 샤라, 이렇게 돼. 자라. 자라하자, 자라.
치도인 자라. <laughs> 치도인 자라.
<laughs> 자라라고 쓰자, 제발.
나 아닌데? 이러는 거지. 민증 다르다고. 아,
살짝 점 붙여놔. 미도리 티 안 나게.
이거 동전으로 못 긁냐?
나 이거 복고 아니야? 아니, 동의서 밑에 이하 여백입니다 쓰라고.
아, 이거 뭐. 아, 개웃겨. 그래.
니네가 지금, 어, 에?
찢어. 와! 의적!
아니, 의적이 아니라 케이지가 죽는다니까. <laughs> 아니.
아니, 잠깐만, 그럼 케이지 버려야 돼? 에이.
에이, 에이, 에이,
얘가 한 건데. 얘 단독인데. 네 인형 단독인데. 에이, 우린 할라 했는데.
에이, 에이.
에이, 설마.
케이지 짱 누구더라?
어?
케이지 짱 누구더라?